안녕하세요. 정시훈입니다. 2024년 4월 셋째 주 AI 5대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좀 빅테크 뉴스 아닌 뉴스들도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진짜 실리콘밸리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은 일주일이 멀다 하고 새로운 걸 내놓고 뭐 이럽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난주에도 5대 뉴스를 전부 빅테크들 뉴스로 채워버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좀 굵직한 것들이 많이 나왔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Meta AI 뉴스고요. 이게 제일 큰 화제가 됐죠. Meta AI가 Llama 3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제 생각에는 챗GPT 발표 이후 가장 큰 사건 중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임팩트가 클 것 같습니다. 네, 이거를 첫 번째로 꼽았고요. 두 번째는 Boston Dynamics의 New Atlas가 공개됐는데, 순수한 AI 뉴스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AI하고 로봇이 결국에는 하나로 결합할 걸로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뉴 아틀라스의 또 모습이라든지 동작이 상당히 쇼킹했었잖아요. 네, 이걸 두 번째로 꼭 뽑았고요. 세 번째는 OpenAI가 일본 브랜치를 설립한 뉴스. 좀 아쉽습니다. 아시아 오면은 또 한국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엔 또 일본을 제일 먼저 선택을 했네요. 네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시간 말하는 얼굴 모델 VASA-1을 공개를 했는데 요거 좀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은 그동안 생성 AI의 지형 변화에 큰 타격을 받거나 변화에 있는 중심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좀 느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어도비가 기존에 발표했던 Firefly AI 모델을 이제 새로운 Adobe Express 앱에 접목을 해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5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lama 3부터 보겠는데요. 이건 이제 Meta AI가 Llama 3를 발표를 했다. 그것까지는 대단한 뉴스가 아닐 수 있는데 더 큰 모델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죠. 400 billion 모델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아직 공개를 안 했고요. 8 billion 모델하고 70 billion 모델을 발표를 했습니다. 8 billion 모델은 소위 얘기하는 small 모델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70 billion 모델은 일반적인 enterprise에서 좀 조정을 해서 서비스할 수 있는 모델이라서 둘 다 이렇게 좀 customization을 활용을 하는 어떤 그런 생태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거거든요. 400 billion 이상 큰 모델은 아직 발표 안 하고 있는데 GPT-4보다 훨씬 낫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이 뉴스가 쇼킹했던 이유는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성능이 좋아서 그랬던 건데, Llama 3 이제 8 billion 모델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그 전에 발표됐던 젬마라든지 미스트랄 같은 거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는 이제 클로드 소넷, 물론 이제 여기에 오푸스라고 하는 최고 모델하고 비교한 건 아닌데 클로드 소넷처럼 꽤 큰 모델하고 비교해서도 딸리지 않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Llama 3 70 billion 모델은 소넷을 넘어서서 거의 오푸스 수준에 가깝다, GPT-4 수준에 가깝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것이 기존 모델은 굉장히 컸단 말이죠. 뭐 trillion 그 토큰을 학습시킨 것도 그렇지만 적어도 뭐 수백 billion 이상 되는 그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건 어쨌거나 웬만한 곳에서 fine tuning을 통해 가지고 자기들만의 모델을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그런 형태이고, 또 라마가 되게 중요한 게 얘네들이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제공을 하면 이걸 변형을 해서 또 미스트랄도 만들고 우리 솔라 같은 것도 있잖아요. 솔라도 만들고 이런 어떤 뭐랄까요? 이렇게 그 메인 보드 같은 걸 제공을 하면 PC를 서로 다른 걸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여러 개가 파생돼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더 나오게 될 그 더 큰 모델이라든지 이거하고 연결돼서 발표될 여러 가지 그 변화 양상이 더 기대되기는 한데, 여튼 챗GPT 이후에 오픈 어떤 그 생태계에, 이건 이제 오픈 소스로 하기는 어렵고요. 오픈 모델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오픈 AI 모델을 가지고서 AI 생태계가 변화되는 또 하나의 큰 사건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뉴스는 이제 OpenAI의 일본 브랜치. 요즘 OpenAI가 굉장히 추격을 많이 받고 역전된 것도 되게 많은데, GPT-5를 빨리 발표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그 이외에도 중요한 것이 이제 각 국가에 이제 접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본을 제일 먼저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시아의 첫 번째 오피스로 일본을 선택을 했고, GPT-4의 커스텀 모델을 일본어에 최적화를 해서 내놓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한국에는 아마 하이퍼클로바가 있어서 그런지 일본이 아직 무주공산이라서 그런지 정확하게 왜 여기를 선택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튼 중요한 건 OpenAI가 물론 이제 다국어를 다 서비스할 수 있지만 이렇게 각 큰 시장에는 직접 진출을 해서 서비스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천명을 하고 실제 그걸 실행했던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한 뉴스이기 때문에 두 번째 뉴스로 꼽아봤고요. 그 다음에 역시 아틀라스, New Atlas, 아틀라스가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서비스가 되지 않습니다. 아틀라스 더 이상 안 만들어요. 작별 인사를 하더니 바로 다음 날 뉴 아틀라스를 발표를 했는데, 이게 영상 많이들 보셨죠? 이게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왜냐하면은 보통은 인간처럼 움직이게 생각을 하잖아요. 휴머노이드 학습도 그렇게 하고. 근데 이거는 로봇은 그보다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생각을 딱 하고, 사이즈는 휴먼 사이즈를 했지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줌으로 인해서 로봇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굉장히 더 좋은 어떤 로봇으로 발표가 될 것 같고, 현대자동차하고 좀 결합해서 많이 하니까 현대자동차에도 꽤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가 발표한 VASA-1인데요. VASA-1이 audio driven으로 talking face를 만들어주는, 그런데 실시간으로 만들어주는 종류고요. 이게 굉장히 성능이 좋더라고요. 싱글 이미지 하나 주고 오디오 클립을 붙여주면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걸 해주는데, 이 데모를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에도 쓰여 있습니다. 실제 사람의 얼굴은 아니고 DALL-E라든지 이런 걸로 만든 얼굴 한 장을 해서, 왜냐하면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 해서 일단 실제 사람은 안 쓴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So, sometimes nothing happens and sometimes everything happens all at once, and it's quite weird.
이런 거라든지
And it's also just strange to both be extremely worried.
남자분도 한번 볼까요?
The first thing we need to look at is the letter H, so the h sound at the beginning. It depends what country you're from, but many native languages have a problem with.
정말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이게 한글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한국어는 시켜봐야 되겠지만 확실한 거는 영어 베이스로 얼굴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정말 자연스러운 수준에 온 것 같다. 그 사이즈는 512에 512고요. 그 다음에 프레임 수가 40프레임이나 되기 때문에 초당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어떤 그런 모델을 발표를 했고, 그러니까 논문 형태로 발표한 거라 아직까지 서비스 데모라든지 서비스가 있지는 않고요. 사람들이 요 모나리자 <laughs> 이거 네, 요런 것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매우 다양한 어떤 응용이 가능한 것 같아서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어도비가 발표했었던 Adobe Express, 이제 모바일 앱으로 등장을 했고요. Firefly 모델이 접목이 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발표를 했는데 한번 볼게요.
You were born to be different. Born to be different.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셜미디어라든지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영상 쪽에 특히 최적화가 된 것 같아요.
Busting out the seams. Don't care if it's purple, polka dot or pink. Gonna make 'em look twice before I make 'em blink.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런 어도비의 접근 같은 거 중요한 이유가 AI 모델도 중요하지만 소비자는 사실 그런 AI 모델이 뭔지는 생각 안 하고 쓰거든요. 그랬을 때 내가 가장 원하는 데에서 쓸 수 있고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user experience가 제공이 된다면 얼마든지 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도비가 그런 걸 굉장히 잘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Adobe Express를 가지고서 생성형 AI 시장에서 자기네들도 굉장히 어플리케이션의 성능과 자신들의 모델을 통해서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어떤 그런 제품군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지난주 AI 5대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